빰바밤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오늘 여러분들 또다시 이어지는 퀸톨 인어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바로 이 길다란 꼬리가 있는 인어 퀸톨이고요. 저는 여기 바다에서 조개를 캐면서 살고 있습니다. 뭐 근데 조개가 좀 안 보이는 것 같네. 뭐야? 앙코 인어가 좀 놀러와요.
어!
제 사촌동생이거든요.
언니 안녕.
안녕. 들어와 들어와.
Hi hi.
왜 근처 돌고 있었어?
언니 큰일 났어.
어? 왜?
이거 인어신문 좀 봐봐. 이거 봐봐.
인어신문? 뭐야, 나 항상 여기 인어신문 없는데?
요즘 아주 큰일 났어.
요즘 조개가 기근이라고 합니다. 헉! 조개뿐 아니라 현재 근처 바다에 이상현상이 일어나서 찢겨져 있다.
어.
뭐야? 그러면 우리 조개 캐서 먹고 살아야 된...
헉, 장난 아니야.
<gasps> 근데 조개 근데 진짜 안 보여요 여러분들.
그니까!
이렇게 봐도 보였는데 어떻게 된 거지?
여기 앞마당에 엄청 많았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그럼 앙코야 잠깐만 들어가 봐. 우리 그러면 먹고 살 게 이거밖에 없어. 냉장고에 있는 조개 다 썼거든요?
뭐? 헉, 아무것도 없어. 어떡해?
우리 그때 저번에 신나가지고 대왕조개로 파티했잖아.
헉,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거밖에 안 남았어.
배불렀어.
이거
어떡해. 뭐야. 누가 왔는데?
누가 문 부수려고 누구세요?
어?
어? 지금 문 두드리신 게 너희들이니?
귀여워, 언니.
<laughs> 힘이 센 친구들이 거기가 달리.
<laughs>
네, 저희입니다, 인어님들. 뭐야, 귀여워, 물고기들.
귀여워.
저희 부탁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헉, 턱이 있대.
물고기 3 해주실래요?
좋아요. 저희는 물고기 삼남매인데 인어님들처럼 이 바다에 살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왜요? 글쎄, 더 이상 이 바다에 살기 어려워져 버렸습니다.
헉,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누가 괴롭혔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바다에 살기 어려워졌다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없어지면 큰일이지.
세상에.
아시겠지만 요즘 조개들이 하나도 없어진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 그 인어신문
헉, 뭐지? 그런 것 같아.
진짜 밖에 하나도 없잖아. 여러분 저기 끝까지 보여요? 원래 여기 다 조개가 가득했거든 항상.
그러니까 여기 조개밖에 없었는데. 네네, 저기 멀리 있는 저 장치 때문에요.
뭐야 저 멀리. 뭐야, 나 무슨 먼지인가 했는데
어? 그러니까 뭐지? 바다 가운데 뭐가 떠있어? 뽀글뽀글 그랬는데?
뽀글뽀글한 게 떠있거든요? 저것 때문에 지금 조개가 없어졌다고?
뭐야, 저거 뭐야?
저게 언제부터 있었던 거지? 우리 집 앞에 하필이면. <laughs> 전혀 몰랐어.
그니까!
아니, 저기 근처로 가면 어떠한 생물도 살 수 없어요. 뭐야? 뭐?
뭐지?
맞아요. 뭔가 몸이 힘들고 지치고 그래서 모두 인간들에게 잡혀가 버렸습니다.
헉, 안
뭐야, 무슨 뭐 전파 같은 거라도 나오나?
인어님들은 그런가?
어.
인어님들은 인간이랑 대화가 되시잖아요. 저걸 좀 치워달라고 말해주세요.
아, 그래서 우리를. 네.
아, 찾아고.
만약 된다면 이걸 만든 보스를 암살해주셔도 좋고요. 아,
<gasps> 암살?
암살?
<gasps> 암살?
우리 그런 능력은 아직 좀 없는데?
그니까.
맞아, 암살. 확실하게 없애버려야 해. 바다를 더럽히는 나쁜 인간들. 물고기들 화 엄청 났나 봐.
그니까. 맞아요. 제 친구들도 다 쓰러져 버렸어요. 복수해주세요!
복수 그런 거라면 일단 확실히 도와주는 게 좋겠다, 앙코야. 인간들한테 일단 말을 해보는 게 좋겠지?
맞아. 일단 저거 없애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
저거?
일단 저거를.
뭐지?
정말 감사합니다. 믿고 있을게요.
그래, 그래. 우리만 믿어!
그래, 그래. 우리만 믿어. 우리가 꼭 해줄게. 이상한 장치를 제거하자.
그래, 그래, 그래.
저거면 되는 거겠죠?
뭐야? 한번 가보자.
뭐지 저거?
저게 뭐지?
가까이 다가가면은 뭐 좀... 뭐야?
힘들다 그랬어.
어?
뭐야?
나도 힘들어졌어. 몸이 무거워.
나도, 몸이 무거워.
천근 만근 속도 감속 걸려있다. 버프, 디버프.
언니, 힘들어.
여러분 수영하는 것도 느려요.
<laughs> 그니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 디버프.
이거 무슨 일이야.
여기서 뿜어내는 저것 때문이야. 도대체 저게 뭐길래?
그니까, 방구 같은 게 나오고 있어.
뭐야 이게?
이거 뭐야?
근데 거품 나는 데를 좀 없애면 되지 않을까?
그런가? 한번 쳐볼까? 야! 어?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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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서지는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왜 안 부서져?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아, 뭐야?
헉! 뭐야?
뭐야, 어두워.
언니.
뭐야, 여기. 누가 자꾸 우리 장치를 건드리는 거야? 목소리가 들려. 앙코, 해줄래요?
어? 새로운 물고기인 것 같은데? 얼른 건져버리자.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헉!
아, 여기요!
이거 인간들인가 본데? 물고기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러게?
여긴 어디지?
어디야, 여기?
뭐야, 이거 뭐죠? 저기 사람들 있어.
무서워. 그러네?
사장님, 이 정도 가격이면 비싸게 먹히겠죠? 그럼 오브2 해주시겠어요?
그런데 이 바다 슬슬 씨가 마르는 것 같아요. 물고기도 안 보이고 조개도 안 보이고.
초음파 장치가 확실히 역할을 하니까 그런 거겠지. 며칠만 지나면 그 근처도 모두 우리의 것이 되겠군. 그런데 저 물고기들은 어떻게 할까요? 좀 평범하게 안 생겼는데 혹시 설마 그 소문에...
맞아, 뭔가 말도 하는 것 같은데? 생선 통조림으로 만들기는 좀...
헉! 뭐야?
안 움직여!
통조림? <laughs>
무슨 말이야? 생선 통조림으로 모두 만들어야지. 오늘 할당량 빨리 채워. 그러니 얼른 톱을 가동해서 갈아버리게. 잠깐만. 아이고, 저기 앞에 봐봐.
잠깐만.
톱 같은 게 있어.
언니, 무시무시한 게 있어.
그러니 네, 알겠습니다.
<gasps>
잠깐만, 지금 이거 톱 가동하나? 아, 나 안 움직여.
어떡해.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발동이죠?
헐, 저거 버튼 눌렀는데?
<gasps> 아!
와!
뭐야!
움직인다!
아!
아, 뭐야, 어떡해, 우리!
소리가 너무 무서워.
이렇게 되면, 뭐야.
어?
멈췄어. 고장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일을. 연기가 나요.
이거.
이럴 수가. 요즘 너무 써서 그런가? 금방 고칩니다.
어휴, 다행이다.
그니까.
네. 잠깐 5분 정도 화장실 다녀오실 시간이면 금방 고쳐요. 헉, <gasps> 안 돼, 5분?
그래, 그러면 빨리 고치도록 해. 돌아올 때까지 못 고치면 너희들도 저 기계에 묶이는 수가 있어. <gasps> 알겠습니다. 뭐야, 지금 고치고 있는 건가?
사장님 진짜 무서워. 그런가 봐.
헐, 어떡해. 앙코야, 우리 큰일 났어. 5분 후면 다시 발동이래. 그 전에 여기서 얼른 벗어나자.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묶여있어서 방법이 없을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뭐야, 위에 버튼이 있는데?
뭐지? 어떻게 가야 되지? 응?
뭐야, 밑에 생선 통조림 나오는데?
어? 야!
아, 이게 생선 통조림 만드는 기계라서 여기 껴있나 보다.
진짜, 진짜, 진짜.
이걸로 뭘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런가 보다. 이걸 어떻게 하지? 야!
풀려나 방법.
던져볼까?
어! 어! 뭐야, 됐어.
오! 우와! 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풀려났는데? 한 방에?
오! 우와!
앙코야, 우리 한 방에 해결했어!
이제 빨리 나가야 돼.
이제 나가면 되는 건가?
통조림 될 수도 있어.
쟤네 모른 채 얼른 저기 올라가서 살금살금 가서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충분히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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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좋아.
여기 문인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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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벌써, 아!
들켰어. 저 보고 있다.
우리 봤다!
어떡해.
뭐야, 저 물고기 어떻게 빠져나온 거지? 저희를 풀어주세요! 여기서 내보내주세요!
맞아요!
죄송해요. 저희 그냥 그 기계 때문에 왔는데.
역시 말도 하는 것 같은데? 사장님이 생선 통조림으로 만들라고 했는데 어쩌지?
그러니까 저희 반은 사람이라고요.
맞아요. 사장님은 왜 이렇게 통조림을 많이 만드시려는 거예요?
예, 저희 가지고 만들 굳이, 예, 이 통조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맞아요.
세상. 그건 부자가 되려는 거지. 부자가 되면 가능한 게 많이 생기니까. 맞아. 저 위에 반드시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 게 있다고 했잖아. 뭐였더라 그게? 위에?
어?
뭐야, 여기 점프맵이잖아.
그러게?
잘하면 올라갈 수 있겠는데?
한번 올라가 보자.
뭐야?
헉!
유리 캘려 그래!
뭐야?
앙코야, 빨리 빨리 유리 캐기 전에 올라와.
어부들이 쫓아오고 있어.
안 돼, 저 물고기를 잡아.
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앙코인.
야!
오, 인어. 앙코인어 잘한다, 화이팅.
앙코이너 화이팅!
앙코인어 화이팅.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안 돼!
아. <laughs>
큰일 났다.
할 수 있어, 앙코인어.
통조림 되기 싫어.
앙코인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이야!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할 수 있어.
이야!
잘하고 있어.
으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야! 이렇게 하고, 하나!
아, 근데 앙코 보니까 너무 끝에서 점프한다.
안 돼!
블록 끝까지 가서 점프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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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퀸톨이노 감사하다. 잘 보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어떻게 당황했어. 옆에서 어부들이 창문에 부시는 걸 보니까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창문 못 부수는 거야? 느린 친구들이군.
방탄유리인가 봐.
더 앞으로 가서, 좀 더 앞으로 가서.
이렇게.
좀 더 앞으로 가서 하면.
이 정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잘했어.
여기서? 할 수 있어?
앞으로, 좀만 앞으로. 오케이. 점프.
지금, 지금?
오케이, 좀만 더 앞으로.
지금?
오케이! <laughs> 됐어, 됐어, 나가자.
아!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응?
뭐 해결해야 될 게 있다고 하지 않았나?
방인데? 그러게.
인어다. 인어가 진짜로 있었어. 너는 누구니? 사장님이 분명히 여기 꼭 해결해야 될 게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생선 통조림 만드는 거 아니었어요?
맞아.
우리 아빠요? 맨날 일하느라 바빠서 오지도 않는데. 치.
어? 그래? 그러면 혹시 우리 여기를 벗어나려고 하는데 알려줄 수 있니?
뭐, 너 뭐 아는 거 있니? 뭐야?
어?
사장님!
어?
아!
헉! 오셨어.
그건 안 돼. 이번에 대박 물량을 뽑아서 남겨야 부자가 되면 너의 꿈을 이룰 치료할 가능성도 생기는 거야. 어? 뭔 소리죠?
어?
꿈? 치료?
그니까 뭐지?
설마 딸을 치료하는 건가? 어? 오랜 기간 부자가 돼서 치료해주고 싶었지. 죽은 아내가 준 이 통조림 사업을. 치, 그러면서 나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내 말대로 진짜 인어가 있잖아. 인어 언니들 여기로 나가면 탈출할 수 있어요.
헉!
바다예요.
진짜?
여기 바로 나가면 되는 거야?
그런가 봐.
파수도인가? 저희는 가겠습니다. 안 돼, 못 나가게 막아야겠군. 아, 저기!
와!
아니, 나 몰라. 간다!
아! 난
간다, 들어가! 와!
으아!
저기 헉!
뭐야.
왔는데?
나왔다, 나왔다.
여기 거기잖아. 어?
아까 거기네.
우리 바다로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오.
바다도 탈출했어, 앙코야!
그니까, 뭐야, 뭐야. 완전, 완전 다행이야.
와!
근데 이거는 전혀 고치지를 못했네.
그리고 저 아이가 따라왔어. 앙코야, 저기 봐.
어? 어, 진짜.
그러게. 물고기들한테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거 없애지도 못하잖아요, 여러분.
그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혹시나 해서 이거 가져왔는데. 뭐야?
어, 저게 뭐지?
이거를 쓰면 뭐 버튼,
오! 헉, 우와!
하긴 이 친구가 지금 사장 딸이니까 너 다 알고 있는구나. 잘했다, 잘했어.
그렇구나. 나이스!
나도 따라왔다. 여기로 이어지는 길이 있는 건 어떻게 알았지? 그리고 감히 나의 전자증폭기 기계를 건드려?
안 돼.
사장님 화났다. 어떡해! 딸 잘 말해줘!
어떡해.
<laughs>
헉, 어떡해. 우리 공격하려나 봐. 도망쳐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한 거란 말이야.
어떡해.
그리고 나 치료 안 해도 괜찮아. 뭐야?
뭐야.
저 부녀 사이에 무슨 일이 있나 봐.
어디가 아픈가? 그니까.
인어를 봐, 아빠. 바다에서는 다리가 없어도 자유롭게 수영할 수 있어. 너, 뭐야? 다리를 다쳐서 치료하려고 했던 거야?
아, 그런 일이 또.
근데 뭐야?
어?
저기 있다, 사장! 인어들 우리가 환경단체를 불러왔어요. 환경단체요?
어!
맞아.
환경단체구나.
우리가 말은 안 통하지만 신호를 주더니 왔어요. 뭐야?
오.
환경단체 왔어! 여기 환경을 위험하는 게 있다서 조사 왔는데 수상하군요.
헉!
사장 그러면 혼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환경단체 2 읽어주세요.
손에 든 그 총은 뭐죠?
뺄 좀. <laughs> 이건 장난감입니다.
<laughs>
<laughs> 걸리셨네, 걸리셨어.
맞아. 그 장난감 아니잖아요.
그런 거 맞죠? 그리고 이 기계도 보니까 전자 증폭장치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 그러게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군. 아무튼 그럼 수사 끝내고 돌아가지. 오, 다행히 딸이 그래도 먼저 폭발시켜서 살았네.
오, 어, 가버렸어. 그러게, 그러게.
그쵸, 나 너를 고쳐주고 싶었단다, 딸아.
어,
아빠 마음은 이해는 된다.
그니까.
아빠, 나는 내 꿈은 다리를 고치는 게 아니라 아빠랑도 오래 있고 싶었어. 그리고 다리를 다쳐서 걷지 못해서 바다에서는 나도 인어처럼 마음껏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어.
<gasps>
오, 딸이
어, 그니까.
착한 딸이야. 뭔가 우리 오기 전에 기계도 부서진 것 같고 잘 된 것 같네요. 친구들이 벌써 돌아오기 시작했어. 뭐야, 물고기들 좀 몇 명 왔다.
친구들! 헐! 맞아, 맞아.
보여요? 여러분? 그리고 3번 얘기를 읽어주세요.
이 여자애 좀 놀 줄 아는걸?
뭐야, 여자애 왜 하트하트야.
뭐야, 뭐야!
그렇게 물고기들은 암살 대신 귀여운 여자애와 춤을 추면서 즐겁게 놀았고 모두는 물속에서 춤을 추며 꿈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laughs> 귀여워. 예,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예, 우리도 춤추자!
야! 뭔가 내 생각에는 보니까 이 사장 아빠가 딸의 소원을 들어주려고 했는데 사실 소원은 아빠랑 오래오래 놀고 수영하는 거였네.
<laughs> 음, 맞네. 딸이 또 아빠랑 놀고 싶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부자 되려고 막 싹쓸이 하고 이럴 게 아니셨네. 근데 이거 생선 통째 우리 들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생선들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숨겨, 숨겨, 숨겨. <laughs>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잘 해결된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잘 부서진 걸로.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주시고요. 다음 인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